예, 오늘 시간에는 거룩한 씨가 남을 때까지 베임을 당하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씨, 바로 독생자가 남을 때까지 이 땅의 백성들이 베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거룩한 씨가 남을 때까지 베임을 당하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백성들이 언제까지 깨닫지를 못할 것인가 하고 질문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십일 절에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자, 어느 때까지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십일 절에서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자, 이때까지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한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주께서 대답하신다고 할 때 바로 독생자가 이사야에게 대답을 하는 것. 그래서 주께서 대답하신다고 할 때 바로 주의 우편에 계신 독생자가 대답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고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유다 땅, 우리 한국 백성들을 여호와께서 이제 멀리 옮기시고 멀리 옮기신 뒤에 이제 백성들이 돌이키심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 백성들이 하늘의 일을 깨닫지를 못하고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바로 택하신 백성들, 특별히 우리 유다, 우리 한국 백성들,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멀리 옮기시게 됩니다. 그래서 미가서 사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미가 사 장 십 절에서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자, 이게 내가 성읍에서 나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고 또 바벨론까지 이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바벨론이 모든 이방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이방까지 이르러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고 바벨론까지 이르는 것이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게 되는데 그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 것이, 사람들을 멀리 옮기시는 것이 백성들의 큰 환난에서 연단을 받는 것. 그래서 그 환난에서, 그 환난에서 깨어 기도한 예수 믿는 백성들, 깨어 기도한 예수 믿는 백성들은 영혼을 얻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실 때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들은 영혼을 얻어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자, 여기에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 바로 예수 믿는 백성들이 되겠고, 그들이 하나님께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부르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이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을 심판해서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실 때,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실 때 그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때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실 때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 그래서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들이 죽임을 당할 것인가? 언제까지 우리 예수 믿는 깨어 기도한 백성들이 죽임을 당할 것인가? 언제까지 우리 한국 백성들이 죽임을 당할 것인가? 그 수가 찰 때까지, 그 수가 찰 때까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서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자, 여기에서 그들에게, 바로 그 죽임당한 영혼들에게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해서 그 수가 살 때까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죽임당하는 그 숫자가 살 때까지는 그 환난이 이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에는 영혼을 얻는 백성들도 있고 그 영혼도 얻지 못하고 고난의 풀무에 들어가서 바로 지옥불에 떨어져서 연단을 받을 백성들도 있게 됩니다. 깨어 기도하는 예수 믿는 백성들은 그들의 영혼을 얻게 되고, 그리고 택하신 많은 백성들은 지옥불에 떨어져서 고난의 풀무에서 연단을 받는다는 것. 그래서 이들이 바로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 바로 그 죽임당하는 그 수가 차기까지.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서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은 여기에서 유다 땅에서, 우리 유다 땅 중에서, 우리 한국 땅 중에서 십분의 일이 남아있어도 이것도 황폐화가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그래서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씨가 바로 독생자, 그 독생자가 이 땅의 그루터기가 되어서 남아있게 됩니다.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독생자가 이 땅에 그루터기, 바로 지혜가 백성들의 몸을 속량하는 독생자가 이 땅의 그루터기가 되어서 남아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을 다시 보게 되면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자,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어도 이것도 황폐화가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땅 중에서 십분의 일이 남아있어도 이것도 황폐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십분의 일도 남지 아니하고 망하게 됩니다. 이 유다 땅은 십분의 일도 남지 아니하고 황폐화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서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자기까지 하시더라. 자, 그들처럼 죽임을 당하는 것이 바로 베임을 당하는 것, 바로 이방인들의 칼날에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를 많이 한 백성도 육신은 이방인의 칼날에 죽게 됩니다. 깨어 기도를 많이 해도 육신은 그 육신에 거하는 죄로 반드시 형벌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독생자를 믿고 순종하는 자들, 바로 그 영을 따라서, 살려주는 영을 따라서 행하는 백성들은 베임을 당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독생자를 따르는 자들은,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베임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 살아서 자기와 자기 온 집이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큰 환난이 일어나는 날에, 우리 한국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넘어가는 날에 그들은 자기와 자기 온 집의 목숨을 보존하고 영생의 기쁨으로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